네, 벌써 공연의 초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좀 빠르네요. 어떤 사람은 얘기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하시고, 어떤 사람은 얘기는 무슨 말도 잘 못하는데 그냥 계속 노래만 원하는 사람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전에는 얘기를 좀 많이 했던가? 내가
안 했어요.
얘기를 좀 안 한 편이죠?
네.
재미가 없어서 제가 얘기를 해도 되게 재미없어요. 근데 사실 50주년이라고 작년에 다들 준비한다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저는 사실 50주년은 무슨 50주년 다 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또 50주년 처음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하자. 근데 스태프 몇 사람이 난리가 났어요. 주경기장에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50주년 준비위원회도 만들어야 되고, 또 기자회견도 해야 되고, 또 여러 가지 주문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시끄러 시끄러. 간단하게 가자. 주경기장에서 간단하게 하자. 그래서 주경기장 간단하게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지방 쭉 또 다니고, 사실 야외 공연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야외에 나가면 그 많은 관중들하고 함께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노래하기도 편하고, 근데 사실 저는 그렇거든요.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아요. 제가 저기서도 한번 해봤거든요. 대학로에서 조그만 극장에서 했는데 되게 힘들어요. 네, 막 눈치 보이고 틀리면 어떡하나 하고 굉장히 힘들어요. 근데 많은 사람 이렇게 보면 틀리든 말든 그냥 같이 <laughs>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, 사실 굉장히 힘을 받아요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러면.
지금 바지가 자꾸 흘러내려서 여기 큰 거를 매달아 놨거든요. 이 인이어. 오늘 공연의 곡수가 전체로 봤을 때 30곡이에요. 그래서 30곡을 다 하면 여러분들도 지겨울 것 같고 저도 그럴 것 같고, 그래서 30곡 하긴 해요. 다. 이제 지금부터 쭉 몇 곡을 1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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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절 이렇게 갈 겁니다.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저도 좀 아쉽긴 한데 저도 인간이잖아요. 목이 어제도 했고 어제 제가 이 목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굉장히 공연할 때 고생을 했는데 오늘은 좀 괜찮아요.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습니다.